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웃사랑방을 운영하고 있는 1번 갑돌입니다. 제 방은 이웃사랑방입니다. Neighbor love. 화요일, 목요일, 토요일 오전 5시에서 8시까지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. 제 방은 요즘 유친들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죠. 그 현황을 제가 보여드리면, 지금 현재 제가 4월 23일부터 시작을 했는데 오늘 현재 보겠습니다. 오늘 현재 325명을 제가 이웃을 했고요. 저한테 온 분이 297명 왔어요. 지금 빠져나간 게 132명입니다. 결국은 현재 제 구독자는 177명입니다. 이 현황을 보여드리자면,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모든 현실 속에 정말 어려운 거예요. 구독을 많이 해도 많이 빼고 있습니다. 구독가 많이 빼고 있어요. 그래서 수시로 확인을 해서 구독자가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확인해 주는 방송입니다. 지금 저희들 기존 이웃이면 이웃으로 하고, 새로 이웃을 하면 사랑으로 하는, 이웃과 사랑을 표현해 주는 그런 채팅창에 표현해 주는 그런 방송을 할 거예요. 고정 링크를 올려드리면 이웃사랑 같이 출발해서 운영하는 방송입니다. 제가 방송 컨셉을 이웃사랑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현재 있는 썸네일 가지고 제가 구독자 시청 인원을 좀 늘리고 조회수도 늘리고 구독자 늘리는 그런 방향을 계속 제 방송에서 계속 하루에 하나씩 계속 올려드려서 어떻게 구독자가 모아지는지 그거까지 해드릴 거예요. 현재 제가 엊그저께 구독자 1000명 빠르게 모으는 방법 이렇게 해서 올려놨고, 오늘은 제가 4000시간 이 영상 두 끝 이렇게 해서 제목을 달아서 제가 오늘 방송할 예정입니다. 현재 보면 제 시간이 수익 창출에 눌러보면 구독자 177명, 현재 시청 시간이 392시간입니다. 392시간이죠. 177명에 392. 제가 이 현황을 왜 보여드리냐면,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데이터를 제가 보여주는 걸로 해서 데이터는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걸 보여드리려고. 그래서 요 데이터는 계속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.
그 다음에 제 방에 화요일, 목요일, 토요일 오전 5시에 8시까지 여러분들이 오셔서 고정 링크 올리고 거기에 이웃사랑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썸네일이 어떻게 변화가 있는지, 그래서 이 조회수가 얼마나 늘은지 현황을 보여드리기로 하고, 그 다음에 저도 어쨌든 새로 요 채널 1번 갑돌이 채널도 승인을 받을 수, 승인을 어떻게 받는지까지 끝까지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요 데이터는 제가 마지막 승인 받을 때까지 계속 보여드리고 제 방 운영의 컨셉을 그런 방향을 1번 갑돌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제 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, 전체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1번 갑돌이 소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1번 갑돌이였습니다.